시작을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는 걸로 들어가자. 여기부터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자, 우리 이날 아침에 모였죠? 단체 사진을 이제 우리 교감쌤이랑 목사님이랑 단체 사진 찍고 교감쌤이 기도해 주시고 이제 출발했죠. 그리고 이제 농촌 도착을 해서 유동교회 도착을 해서 이제 거기 계시는 목사님이랑 목사님 사모님이랑 같이 이제 말씀 나누고 마을잔치 준비를 하러 내려왔었던 것 같은데.
내가 이게 밑에서 있었으니까 조금 더 말을 해보자면, 지금 우리는 밑에서 다 이제 밑에서 테이블 깔고 식탁도 깔고 수 세팅하고
이제 이때부터 이제 마을잔치 시작이죠.
그렇죠. 맞아.
1분인가?
어,
이때 여기서 민수가 생각보다 진행을 너무 잘했어.
응.
맞아.
진짜. 그리고 시작할 때 1, 2학년 친구들 각자 노래 딱 부르면서 약간 텐션 다 같이 끌어올리고 들어간 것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맞아. 아니, 나는 내가 여기 앉아 있었는데, 이거 어르신분들이 열심히 하려고 하시는데 이제 잘 안 되니까 나는 이제 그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잖아. 나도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고. 그래서 뭔가 답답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잘 된 것 같아. 어르신분들 나 되게 좋아하셨어.
그 애들 춤춘 게 진짜 웃겼는데 애들 막 춤추다가 핵 힘들어가지고.
아, 맞아. <laughs> 열심히 했네, 되게 저때.
코 마을잔치 끝나고 바로 예배
예. 맞아.
맞아. 저녁 예배가 그때 이제 그 우리 졸업하신 선배님들도 하시는데 전에 찬양팀이셨었잖아, 다들.
드리고 어,
아, 실력이 다- 너무 잘하시더라고.
음,
이제
목사님이 매년 부르시는 이유가 있어.
아니,
어,
그렇게 끝나고 나서 그 자체 레크레이션 그 형들이 준비해준 그거 했던 거.
응. 어, 아, 이거 그거다.
아,
이거 문장 주고 틀린 거 찾는 거.
아,
아, 맞아, 맞아. 이거 병준형이
아, 맞아. 문고 퀴즈. 내가 진짜 초등학교 때 KBS 우리 집에 케이블 TV밖에 안 나와가지고 KBS 우리말 겨루기 프로그램만 내가 한 3년 보고 자라고 당당하게 내가 했는데 그때 한 3개인가 4개인가 제일 많이 틀려버려가지고 <laughs> 내다버린 3년.
그러고 이제 다음날 이제 새벽부터 새벽 5시인가 그때 일어나야 됐었잖아, 우리가. 5시 반인가?
음,
그쵸.
그래서 이제 아침을 먹고 이제 농촌 봉사했고
아이고.
아,
이라고 하지만 몇 시간 안 하긴 했는데 어, 농촌 활동을 갔죠. 국민인가?
생각보다는 많이 안 힘들었던 것 같긴 해.
아,
그냥 이때, 예, 사실, 그냥 다들 뭐, 열심히 하긴 했는데, 사실, 이게 일이 많을 줄 알았는데, 저는, 옆방도, 어이구, 옆방도 가라는 거예요. 옆방에서 잡초 좀 캐라 이러는데, 뭐가 없는 거야, 이게.
<laughs> 맞아.
여기서는 할 게 되게 많았는데, 비닐하우스에 들어가자마자, 비닐하우스에 뭐 할 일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아, 비닐하우스.
비닐하우스 안에는 할 일이 없었어?
아니, 비닐하우스
왜냐면 나,
얘가 거의 다 되어 있었어요.
안에 이거 보시면은 아실 텐데 그 여기 그 이게 내가 나오잖아, 여기 사진에.
응.
여기 손에 아무것도 없어요, 다.
아, 그렇네.
손에 아무것도 없어요, 다 이거. 근데 여기도 아무것도 없어, 손에.
아니, 뭐, 아, 아, 그러네.
아, 그렇네.
야, 흙 잡고 있네.
자세히 봐야지 알 수 있네.
아니,
아니 들어갔는데 잡초가 하나도 없는 거야.
어, 어.
그래가지고 뭘 뽑으라고 하시는 거지? 이러고 쭉 걸어가 봤는데 걸어가도 안 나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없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 그래도 형 이거 맞아요?
예.
이랬는데
그냥 사진만 찍다 왔구나. 그냥 컨셉샷.
그치.
아니, 그래도 조금 하긴 했어요. 좀 하긴 했는데.
뭐가 있긴 했어. 아예 없는 건 아니었어.
예, 있긴 했는데, 찍힌 게 좀, 약간, 좀 자세히 보면 좀 아무것도 없는 게, 없는 것처럼 찍혀가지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laughs> 동화를 하고 이제 점심을 빠르게 먹으러 갔죠.
오케이.
이때 점심도 이게 뼈찜인가?
아, 맞아.
아니야, 이게 닭도리탕인가 닭볶음탕일 거야, 그럴 거야.
아, 아, 나 똑같은 거 아니야. 물 먹고, 이게 무슨 초등학교였지?
아무튼
서도초등학교?
어 맞아. 서도초등학교
서도초등학교, 맞아.
여기 가서, 어, 체육대회를 했죠.
체육대회에 가서 아무튼 이제 잘 마무리하고 그러고 다음에 물놀이를 갔죠, 우리끼리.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제일 중요하지. 영상을 봅시다, 일단.
아, 맞아.
아, 근데 이게 그 배경을 알아야 돼.
어, 아, 맞아.
아, 이게 목사님이 자기가 이번에는 절대 안 들어가신다고 그 밑밥을
맞아, 맞아, 맞아.
OT 때, OT 때부터 얘기하셨어, OT 때부터.
예비 소집 때부터 계속 깔으셨. 어.
음,
근데 이제 결국에 당일날에 가가지고 <laughs> 압박을 못 이기고.
내가 나와버렸지.
아무튼 근데 이러고 이제 목사님 입수하시고 이제 그 자체 레크리에이션인데 이제 우리 조에서 준비해간 자체 레크리에이션 했었죠. 이때 게임을
다들 재밌게 했어.
여러 개 했는데 나는 근데 이때가 제일 기억에 남고 이게 알
저 진짜 다들 재밌게 했어.
어, 이게 제일 재밌었어.
병아리 뭐 알 게임이라 해야 되나?
알게임, 알게임이었죠.
알 게임? 이게 나는 몰랐는데 이 안에서 노는 사람들 입장에서 재밌었다고 하더라고. 근데 내가 앞에서 볼 때는 그냥 개판이었어. 솔직히 말하면은. <laughs> 난 내 진행이 망한 줄 알았어, 나는.
아니, 근데 일단 남고생들 풀어놓고 놀라고 시키잖아? 개판이 제일 재밌어. 개판 드는 게 제일 재밌어.